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큐폴과 펠로우의 티어를 나눠보려고 해요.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주관이고, 큐폴의 경우에는 제가 풀 큐폴이 아니에요. 제가 없는 게 많은데, 그렇지만 이제 읽어보고 정확한 옵션을 좀 파악을 한 다음에 어, 평가를 내려보는 거니까 그 점을 참고하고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처음으로 펠로우입니다. 펠로우는요, 위칸 셀레스틱이 넘사벽이에요. 얘가 너무 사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얘를 무조건 여러분들이 키워야 하는 펠로우라고 생각을 해요. 얘의 장점이 뭐냐면은 이 속성을 다중속성이라고 하거든요. 이 다중속성은 빛과 어둠을 제외한 모든 속성에게 우세한 속성으로 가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땅, 불, 얼음, 전기한테 강한 캐릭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제어가 한정적이잖아요. 얘를 속성별로 맞추는 것보다 얘 하나 그냥 뚝 챌랭크 만들면 끝납니다. 엄청나게 좋은 거죠. 그리고 스킬 사용 시 어, 저의 에스피를 오 퍼센트 회복을 해주고요. 이 펠로우 Elemental Burn이란 게 정말 좋아요. 그 펠로우한테도 걸리고 그 다음에 저한테도 거는데 십오 초간 불, 얼음, 전기, 땅 속성 공격의 피해량이 펠로우 공격력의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옵션의 경우에도 또 우세 속성을 갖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펠로우를 고른다면은 위칸 셀레스틱을 무조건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 티어입니다. 이 티어에는 마리아 리드가 있어요. 이 마리아 리드 같은 경우에 굉장히 단단한 탱커입니다. 탱커고 도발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이 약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펠로우예요. 그래서 얘를 이 등으로 주고 싶고요. 그리고 논외로 이제 발렌티나스 나이몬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재사용 대기시간이 이십 초인데 십오 초 동안 방어력 버프를 넣습니다. 심지어 저뿐만이 아니라 제 아군들 전부에게 버프를 넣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레나에서 굉장히 강한 캐릭터죠. 근데 속성이 신성 속성이다 보니까 셀레스틱은 어둠하고 빛한테 약하잖아요. 그래서 얘로 어둠을 커버하시면 된다고 생각해서 얘도 이 티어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어, 굳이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이 소르샤 허턴이 나오면은 좋은 점이 있어요. 지금 이 소르샤 허턴이 픽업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확률이 높아요. 확률이 높은데 이 픽업 캐릭터가 중복이 되면은 승급 비전설을 두 배로 줍니다. 얘가 두 번 나오면은 비전설 여섯 개 받아요. 다른 애들은 세 개씩 주거든요. 그래서 얘가 나오면 좋습니다. 다음은 에스알입니다. 에스알에서 발렌티나. 어, 똑같은 elementalist예요. 능력도 비슷비슷합니다. 여기에도 에스피 회복이 있고요. Elemental Burn도 있어요. 그리고 과금을 얼마 안 하시거나 뽑기를 얼마 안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육 랭크를 찍기가 쉽잖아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은 에스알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tier로 줄 수 있는 에스알입니다. 로넛. 어, 이 친구도 도발이 있어요. 아까 봤던 마리아리드의 하이호환 로넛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델이라는 에스알이 있어요. 얘는 에피소드 칠을 깨야지 나오거든요. 일단은 빛을 커버할 수 있는 어둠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스킬이 좋아요. 이십 초간 받는 피해 감소 이십 퍼센트를 거는 버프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기본 공격이 십 회마다 이제 오십 퍼센트 피해로 범위 공격을 하거든요. 근데 육 랭을 찍으면은 피해량이 백 퍼센트 증가해요. 그래서 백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에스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레어입니다. 레어에는 다니엘, 도발이 있어요. 얘 말고는 다 걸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어, 시노비, 캔도 다중속성인데 좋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 얘는 아니에요. 예, 이 친구는 아닙니다. 다음은 큐폴입니다. 큐폴의 경우에는 할 얘기가 좀 많아요. 큐폴은 영 tier와 많은 일 tier로 나눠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영 tier입니다. 어, 영 tier로 가비아. 이 가비아의 스킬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좋거든요. 일단은 보유효과도 사기예요. 보유효과도 사기인데 이 아우쿠라스라는 스킬이 장판을 깝니다. 십 초간 지속되는 장판을 깔고 일 초마다 오십 퍼센트의 피해를 주는데 이 정화의 불꽃 상태가 걸려요. 근데 정화의 불꽃 상태에 걸리면은 받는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제가 때리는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 뻥튀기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압도적 일 tier라고 생각을 하고요. 얘 정말 좋은 점은 얘가 칠 랭이 됐을 때 받는 피해가 증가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적어도 이 랭크가 됐을 때도 삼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게 랭크가 낮다고 기분이 나쁘거나 그러지도 않고 그냥 제값을 하는 큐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는 무조건 일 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가비아를 영 tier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일 tier를 지어볼게요. 일 tier가 좀 많습니다. 이제 처음으로 제스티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아, 동행 효과부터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기본 공격 에스피 회복이 달려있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람 회오리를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십오 초 동안 피해량 증가 버프를 부여를 해요. 그래서 버릴 게 없는 옵션인데 얘는 랭크를 올려야지 이 피해량 증가 버프가 올라가요. 무과금에겐 단점인 거죠. 예, 고랭을 찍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고 재사용 대기시간이 구십 초밖에 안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올레라고 같은 라인에 있는 애라고 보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신성속성 피해를 쓰고요. 스킬 공격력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지속시간이 끝나면은 십 초간 공격 피해량 삼 퍼센트 증가 버프를 부여를 해요. 쿨은 백이십 초지만, 어, 스킬 공격력에 공격 피해량까지 이렇게 두 번 올리기 때문에 얘를 제스티랑 같은 라인에 두고 싶어요. 그래서 얘네들 이 세 개가 공격력을 올려주는 세 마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힐 쪽 봐볼게요. 라이마라고 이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스킬을 갖고 있는 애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얘가 어떤 스킬인지 모르잖아요. 버프가 세 종류가 있는데 사십 퍼센트 확률로 발동되고 지속시간 육십 초에 초당 에이치피를 일 퍼센트 회복하는 거 하나, 똑같이 사십 퍼센트인데 에스피 일 퍼센트 하나, 그리고 지속시간 이십 초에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버프 하나, 이렇게 해서 총 세 개의 버프를 갖고 있는데 이게 버프가 중첩이 돼요. 그러니까 수레바퀴에서 무작위로 버프가 걸리다 보니까 에이치피 일 퍼센트가 세 번 걸릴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백팔십 초 지속에 에이치피 일 퍼센트 회복 버프를 받게 됩니다. 근데 재사용 대기 시간이 백오십 초예요. 그래서 버프가 쿨보다 길어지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리고 얘가 칠 랭이 되면은 쿨이 구십 초예요. 그러다 보면은 어, 항시 에이치피 회복 버프나 에스피 회복 버프를 같이 달고 있겠죠. 유지력 큐폴은 얘가 일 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우스테아, 얘는 범위 힐인데 얘는 솔직히 사냥용에서는 물론 제값을 하겠지만 사냥용보다는 아레나에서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범위 힐이다 보니까 아레나에서 좋을 것 같고, 이 렉시퍼라고 얘도 아레나에서 어, 굉장히 좋은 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동행 효과에서 이미 좋고요. 스킬이 팔 미터 이내에 오인한테 삼백구십사 퍼센트의 데미지를 먹여요. 이거 엄청 센 거거든요. 일단은 데미지가 셉니다. 데미지가 세고 십오 초 동안 상대의 공격력을 깎습니다. 그러니까 공격 시 피해량을 깎는 효과를 갖고 있는데 쿨이 육십 초밖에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아레나에서 좋은 큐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스를 잡다가 보면은 즉사 패턴이 나오는 보스들이 있는데 이렇게 즉사하는 거를 한번 막아주는 큐폴들이 있어요. 메이드 루타나 이제 에스알의 루타, 얘네들이 어, 특정 상황에서 괜찮은 애들이고요. 나머지는 상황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지만 되게 한정적인 애들이라서 그렇게까지 추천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사냥을 해서 레벨업을 빨리 하고 어, 보스에 안 막히고 이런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큐폴이 있든 없든 그냥 센 사람들이 그냥 다 때려 부실 게 뻔하기 때문에 굳이 평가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에스알입니다. 에스알 같은 경우에는 애들 스킬이 이런 거예요. 이십 초 동안 특정 능력치를 증가시키는 그런 스킬을 갖고 있는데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려요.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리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부족할 때만 쓰면 되고 그 외에는 굳이 쓸 필요가 없는 큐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에스알은 제가 추천해드릴 게 없어요. 오히려 레어에 가면은 리글이라고, 이거 일 티어입니다. 이거 너무 좋아요. 일단은 스킬이 힐이 있습니다. 어, 무과금의 희망이에요. 무과금의 희망인데 기본 공격 에스피 회복 십오를 달고 있어요. 물론 오 랭크 기준인데 레어다 보니까 오 랭크 찍기도 쉽잖아요. 그래서 버릴 옵션이 없어요. 보유 효과도 공격력 삼십팔, 기본 공격에 에스피 회복 십오. 그래서 소과금이거나 어, 유알에 어, 쓸만한 큐폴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얘 쓰면 됩니다. 리글이 보스전에서도 너무 좋아요. 힐 쿨도 사십오 초밖에 안 돼서 어, 진짜 너무 좋은 큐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몽드 메이지라고 동일하게 어, 힐을 주는 큐폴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어, 한 개 더 넣는 상황이 올 거예요. 어, 그럴 때만 쓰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굳이 평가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펠로우와 큐폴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도 시청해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